근데 우리는 잘 모르지만은 딸내미들이 그 얘기를 해가지고 선택하게 됐거든요. 신경 쓰는 데는 되도록이면 화장실을 신경을 많이 쓰고, 다른 데는 이제 주로 보면은 거실에서 주로 활동을 하니까 거실을 깨끗하게 해주면은 그게 아무래도 제일 좋죠. 안 그래요? 인테리어를 했는데 진짜 깔끔하게 참 잘했어요. 그래, 필립장.
그리고 옆에서 옆집에서도 사람들이 오고 잘했다고 신혼부부들이 이렇게 와서 하면 좋겠다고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.